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온쌤입니다. 오늘은 꽃다발과 디퓨저 병을 이용해서 화면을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장미부터 시작할 건데, 장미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굉장히 베이스를 밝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굉장히 하이라이트 면적을 좀 많이 남기면서 칠해줬는데, 왜냐면은 이파리 부분을 어둡게 칠할 거기 때문에 좀 그거와 명암 대비가 확실하게 나기 위해서 그렇게 칠해준 거고요. 어, 지금 보면 일 번 톤으로 먼저 베이스 깔고, 그 다음에는 오페라 플러스 화이트에 Naples Yellow가 좀 가미된 그 칼라를 이용해서 그 다음 톤을 칠하고 있죠. 이 장미 같은 경우는 빛 받는 방향이 이제 이파리마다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가지고 채색을 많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빛이 지금 좌측 상향에서 오고 있는데, 어, 윗면을 바라보고 있는 꽃잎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밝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빛을 등지고 있는 부분은 어둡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갈수록 점점점 이제 그 명암이 빛을 덜 받기 때문에 어두운 면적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 네, 기억을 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둠으로 꽃잎들 간의 대비들 정리를 확실하게 해가지고 이 꽃에 대한 느낌들을 명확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특히나 좀 퀄리티를 높게 만들고 싶다면은 저 장미꽃의 가운데 부분 쪽이 이제 작은 이파리들이 촘촘하게 몰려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만들어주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둠 같은 경우는 이런 사이사이들에다가 꼭 찍어주면서 계속 그림에 대한 명시성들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 이제 닦아주면서 결에 대한 느낌들을 더 살려주면 좋습니다. 좀 어렵다 싶은 친구들은 색연필같이 같이 이용을 해주면은 훨씬 좋게 그릴 수 있으니까 색연필이나 닦기 등등으로 꽃잎에 대한 느낌들을 잘 살려보도록 하시고요. 다만 이제 조금 너무 과한 표현은 삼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간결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한 번에 툭툭 칠해주고 명암 같은 것도 간단하게 해주고요. 이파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나뭇잎을 좀 옐로우 그린 느낌 먼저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그 후에 이제 dark sap green을 이용해가지고 바로 어둡게 눌러주고 있어요. 어차피 누를 건데 왜 옐로우 그린을 칠해놓냐면은 나중에 옐로우 그린을 칠해놔야 조금 더 이제 채도 높은 느낌으로 닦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중에 닦을 것까지 고려해서 옐로우 그린 후에 dark sap green으로 좀 얘에 대한 명도를 많이 높였습니다. 대비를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장미꽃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면은 이 시간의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신경 좀 많이 써줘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보면은 저거는 Naples Yellow랑 Umber Brown을 사용했는데 이제 Umber Brown으로 간단하게 형태에 대한 정리, 마찬가지로 이제 빛 받는 부분이 이제 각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측 하단에 있는 꽃들은 전반적으로 더 베이스가 어둡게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디퓨저 봉, 어, 이 나무 구로 돼 있는 저거 같은 경우도 저렇게 뚝딱 만들어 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하단 같은 경우는 이제 위쪽에 좀 어둠이 많기 때문에, 어, 하단은 좀 밝은 면이 많게 들어갔어요. 채도도 살짝은 더 올려줬고요. 어, 상단에 있는 나무공 같은 경우는 장미꽃과 이제 그런 포인트 부분이 튀기 위해서 좀 채도는 죽인 편이고요. 이런 장미꽃 같은 경우도 이제 밝은 부분과 어둠에 대한 대비 확실하게 넣어주고, 어, 나무 같은 경우는 저렇게 결을 같이 넣어주면서 진행해주시고, 어, 위에 지금 보면 디퓨저 병이 있기 때문에 디퓨저 병의 그림자를 좀 명확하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너무 애매하게 그냥 끝내기보다는 좀 확실한 그림자면을 이렇게 보여주는 편이 좋답니다. 그래서 디퓨저 병은 투명하기 때문에 일단은 비치는 굴절되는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진행해줬고요. 그 위에 이제 디퓨저에 칼라를 넣을 거예요. 어, 보통은 완전 투명한 경우는 저렇게 해서 이제 그레이로 끝나겠는데 안에 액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좀 더 채도를 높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저 유리 속에 비친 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 부분 같은 경우는 굳이 브라운 계열로 안 하고 나중에 그린 계열로 그냥 해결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제 점유소까지 이렇게 쭉쭉 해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퓨저에 있는 초록색 액체 Green Pale과 Emerald Green Nova를 이용했고요. 빛 받는 부분은 굉장히 밝은 느낌을 잘 유지를 해주고 어둡게 누를 부분은 딱 눌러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어, 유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면을 좀 많이 만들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구조적으로 나뉘어져 있는 부분이나, 어, 큰 면적 같은 경우는 면치기를 통해서 좀 밀도감을 계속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eacock Blue를 좀 섞어가지고 Emerald Green Nova와 섞어가지고 어두운 면적을 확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쭉쭉쭉 대비와 덩어리, 대비와 덩어리 넣어주고 있고, 쿨 그레이를 이용해서 액체가 없는 부분은 덩어리를 마저 넣어줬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블랙으로 여기저기 필요한 부분들 싹 다 정리를 해주고요. 어, 블랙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림의 전체적인 톤감과 주제부로서의 무게감을 좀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유리라고 할지라도 강한 어둠이 있어야 또 내가 주제부로서의 존재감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거 신경 좀 많이 써주고, 그 다음 혹시 대비가 약한 부분은 없는지 그런 부분 채-, 잘 체크해가지고 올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끈 같은 경우는 그냥 마카를 이용해서 그냥 쭉쭉쭉 이제 해버렸고요. 이제 색연필로 부가적인 묘사들은 그냥 툭툭툭 이제 들어갔어요. 물감으로 하면은 좀 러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물감보다는 선생님은 색연필이나 마카들을 이용해가지고 이 줄에 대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 줄에서도 이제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적절하게 어둠 잘 눌러서 표현해주는 게 그림의 이 자연스러운 빛의 느낌을 살리기 좋겠죠. 그래서 빛에 대한 느낌들을 여러분들 신경을 좀 많이 써가지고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색연필로 정리한 다음에 이제 닦아주면서, 아까 말했다시피 닦으면은 밑에 있는 옐로우 그린이, 옐로우 그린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채도 높은 나뭇잎의 묘사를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퓨저 병 같은 경우도 반짝거리는 투명체이기 때문에 좀 그런 하이라이트 면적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면서, 어, 그림의 좀 밀도감을 많이 올려주고, 단 밀도를 올릴 때 반드시 덩어리가 깨지지 않는 선 안에서 표현을 해주는 게 좀 그림의 퀄리티를 올리기 좋겠죠. 네, 그래서 이 정도까지 화이트까지 찍고 나면은 완성이 됩니다.